포켓몬 카드가 있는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이거 혹시 구매 제한 있어요?
더, 다 가져가시게?
네.
가져가셔도 돼요.
어우, 구매 제한 없답니다. 요거 요번에 새로 나온 건데 요 있는 거 다 사서 한번 집에 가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요거 주세요.
더 필요하신 거예요? 아니면 요거만?
네?
한 곽 더 있는데 요거만?
네, 요거 해갖고 요거. 오랜만에 잔뜩 사왔습니다. 요거 샤크와 함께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샤크 리피아, 아빠 글레이시아.
안 돼. 아니야, 아니야. 내가 글레이시아.
공평하게 딱.
아, 그래.
뭐 한정 카드는 뭐 많이들 보셨죠?
어떤 카드에서 또 잘 나온다. 어떤 카드에서는 더 안 나온다.
아, 과연 여기서 어느 게 좀 뚜껑이야, 뚜껑. 아, 오,
오, 오케이! 오렌지 팔기야, 왜 슈퍼레어!
요, 요, 되게 멋있다.
응. 자, 조심스럽게 여기다 모셔놓겠습니다. 아빠도 조심해, 카드! 잘못 갖다가 큰일 나.
야, 아빠 나와야지.
맞춰.
아빠 계속 깜짝이야. 요즘에 샤크가 금손이네 진짜. 나의 기운을 샤크가 다 뺏어갔나봐. 계속 카드가 안 나오고 샤크만 좋은 거 나와.
아빠. 아빠 잘.
펄기아 브이.
그래서. 네?
약간 뭐 티드럼 브이. 오, 첫 팩부터 슈퍼 오, 위? 아까 나온 브이맥스는 아쉽다, 줄이.
무조건.
아, 아빠 깜짝. 자.
오!
오, 뭐야?
필살기 보니까 왜 슈퍼야!
아니 근데 왜 너만 슈퍼레어가 나오냐? 난 안 나오고? 아, 왜?
알아.
침, 침 찼어?
오!
뭐?
레디가 왜 슈퍼야! 이거, 이거 타임, 타임 게이저에서 나왔어.
거짓말. 거짓말.
타임 게이저에서 나왔어. 타임 게이저에서 나왔어.
야, 너는 왜 슈퍼레어가 연속으로 나오냐 근데?
슈퍼레어! 잠깐만. 근데 아빠 아직도 스페이스야?
야, 뭐가 나와야지. 야, 그냥 나는 브이 나왔다, 야, 씨. 어! 어!
깜짝아.
야, 씨, 브이맥스. 신비로 브이. 이 좋은 거 나온 거 네가 다 가져간 거 아니야?
아!
페! 페릴라 하이퍼레어. 봤지? 봤지? 야, 어, 봤어?
설명도 슈퍼레어 해계도 없다.
아, 하이퍼 정도. 예, 난 무지개야, 무지개. 어? 오, 신비로 브이. 아주 좋아해.
마지막 하나는 아빠랑 같이 까야지. 짜잔. 야, 하나 더 까. 그 안에 슈퍼 레어 있으면은 아빠 배 아프다. 어, 어, 어! 아이고, 안 나왔어. 자, 어, 바꿔. 안 바꿀래.
싫어?
자, 자, 자. 어, 안 나왔어. 아이.
안 나왔어. 아빠!
안 속아.
나왔지?
아, 여기 있어. 야, 선 가리지 마. 야, 이거 뭐야, 이거. <laughs>
나 사실 이거 나왔어.
자, 오랜만에 문방구 가서 싹 털어서 카드 한번 까봤는데 어떠셨나요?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다음 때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!